우리가 자본주의 원리를 잘 모를 때 흔히들 은행에다가 checking account랑 savings account를 만들어두고 저축한답시고 돈을 거기다 모아두잖아. 그게 얼마나 재정적으로 멍청한 짓인지 알려주도록 할게.
콜라 뚜껑 열면 김세영.
자, 우리가 checking account에 돈을 다 넣어두지 않고 savings account에 넣어두는 이유가 뭐야? Interest, 즉 이자 때문이잖아. 그치? 근데 이자가 보통 얼마나 돼? 보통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사이야. 일 퍼센트의 반에 반도 안 된다고. 너가 만 불을 넣어두면 일 년 뒤에 십 불을 이자로 받는 거야. 은행은 너가 넣은 만 불로 지지고 볶고 하면서 부를 늘리고 있는데 너는 그에 대한 대가로 십 불밖에 못 받는 거라고. 근데 돈의 가치는 어때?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종이 쪼가리의 가치는 계속 떨어져. 인플레이션이라고 들어봤지? 인플레이션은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걸 말하거든. 반대로 보면 물가 상승을 얘기하는 건데 현재의 자본주의는 이 종이 쪼가리에 기반되어 있어. 그리고 이 시스템에서 이 종이 쪼가리의 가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떨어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. 다른 말로는 물가의 상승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앞으로도 쭉 일어날 거야. 자, 미국을 예로 들어볼게. 이게 미국 인플레이션 rate를 나타내는 그래프거든. 미국 중앙은행, 즉 Federal Reserve에서 매년 인플레이션 rate를 이 퍼센트로 목표를 삼아. 무슨 소리냐면 매년 평균적으로 물가 상승이 이 퍼센트씩 오르도록 노력을 한다는 소리야, 일부러. 보면 옛날에는 엄청 높았던 때도 있고 낮았던 때도 있지만 이 부분에서부터는 평균적으로 영 퍼센트에서 조금 위에를 유지하고 있지, 계속. 자, 그럼 이번엔 물가 차트를 봐보자. 보이듯이 물가는 꾸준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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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 있지. 예를 들어 천구백칠십사 년에 오십 불로 살 수 있었던 무언가를 지금은 이백오십 불을 주어야 살 수 있게 됐다는 소리야. 천구백칠십사 년대의 돈의 가치가 사십오 년에 걸쳐서 오분의 일로 줄어들었다는 소리야. 좀 더 와닿게 설명을 해주자면 천구백칠십 년도에 이십오 센트면 살 수 있었던 커피를 이천십구 년에는 일 점 오구 센트를 줘야 살 수 있게 됐어. 이걸 계산해보면 대충 평균적으로 인플레이션 rate는 천구백칠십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매년 삼 점 팔오 퍼센트 정도였다는 걸 알 수 있어. 만약에 너가 천구백칠십 년도에 영 점 일 퍼센트 interest rate를 주는 savings account에다가 만 불을 넣어놨으면 어떻게 됐을까? 지금쯤 만 오백 불이 되어 있을 거야. 하지만 지금의 만 오백 불은 천구백칠십 년도를 기준으로 천오백 불 정도의 가치밖에 안 돼. 다른 말로는 너가 오십 년 전에 savings account에 만 불을 넣을 때 그 만 불로 기름을 만 리터를 살 수 있었다고 치면 지금에 와서 그 만 불에 오백 불 이자 붙은 만 오백 불로는 기름을 천오백 리터밖에 살 수 없다는 소리야. 분명히 돈의 액수는 늘어났는데 너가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건 더 적어졌어. 끔찍하지 않아? 쉽게 말해서 현재를 기준으로 너의 savings account 들어있는 이 종이 쪼가리들의 가치는 매년 인플레이션 rate 이 퍼센트에서 savings account interest rate 영 점 일 퍼센트를 뺀 일 점 구 퍼센트씩 가치가 떨어진다고 보면 돼. 물가는 오르고 너가 가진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, 이게 savings account를 절대로 저축용으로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야. 그러면 savings account가 아니면 남는 돈을 어디다가 두라는 거야? 이걸 같이 알려줘야 너가 행동에 옮길 수 있겠지? 개념적으로는 최소한 인플레이션 레이트만큼은 얻을 수 있는 곳에다가 저축을 해야 돼. 인플레이션 레이트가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퍼센트보다 적게 얻을 수 있는 곳에다가 돈을 넣어둔다는 것은 나는 내가 피땀 흘려 번 돈이 가치를 잃어도 상관이 없는 빈에서 벗어날 계획이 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. 몰라서 여태 그렇게 한 거는 괜찮아. 나도 그렇게 했었고 정작 이런 인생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을 가르쳐줘야 할 학교라는 곳에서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지를 않아. 그러니까 알 수가 없지. 그래서 지금 내가 이걸 알려주고 있는 거야. 이제부터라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돼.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지아이씨나 본드라도 가지고 있는 게 savings account에다가 돈을 넣어두는 것보단 나은데 이놈들도 이자가 인플레이션 레이트보다 보통 낮아. 본드를 제때 사면 인플레이션보다는 얻을 수 있기는 한데 초보자가 그런 타이밍을 알기는 좀 어렵거든. 그래서 본드도 추천하지는 않아, 초보자한테는. 분산 투자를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본드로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전략은 괜찮고, 가능하면 이 종이 쪼가리 가짜 돈을 통화로 쓰기 전까지 통화로 쓰였던 금이나 은 같은 진짜 돈을 모으거나 주식이나 집에 투자하는 것을 추천해. 돈을 모아둔다는 저축의 개념으로는 금이나 은 같은 진짜 돈을 모으는 것을 추천하고, 돈을 불리겠다는 투자의 개념으로는 주식을 하는 걸 추천한다는 소리야. 자, 그래서 마무리로 이 영상에서 이것만 알아두고 가면 넌 성공이야. 이 부익부 빈익빈 시대에서 savings account에다가 돈을 저축하는 행위는 너를 더욱더 빈익빈하게 만든다는 것을 꼭 기억하길 바래. 영상을 보고 너의 생각의 폭이 넓어졌다면 like와 구독도 잊지 말고.